아, 심심해. 저 선배님, 저 1년 동안 근무하면서 범죄자를 한 명도 못 봤습니다.
난 20년째다 이놈아.
와.
그래도 작년에 우리가 바빴잖아. 그거 한번 봐봐.
그죠? 자, 2016년도 사건 일지. 자, 부부싸움 출동 3건.
우리 집 그때 나 죽을 뻔한 거 맞지?
그때 지가 살려드렸어요.
고마워.
예.
그리고 아, 바빴네.
끝. 예.
어. 아유, 그나저나 그 나 개밥 좀 주고 올 테니까는 그거 좀 놀고 있어.
예. 예.
야, 막내야, 가자. 어.
아, 예.
응.
저거 한 내일 모레나 오셔요.
그래요.
예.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아, 네, 어서 오셔요. 뭐 드릴까? 뭐 커피, 녹차, 뭐.
아니, 그게 아니고요.
예.
저 자수하러 왔습니다.
<laughs> 아저씨, 그 장난치면 혼나요.
네.
자, 가세요. 왜?
장난 아니고 저 진짜 범인이에요.
범인이요?
예.
아! 저리 가! 왜? 오지 마!
아!
가만히 있어!
알았어, 알았어.
가만히 있어!
그거 내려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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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놔.
가만히 있어! 오지 마!
아, 내려놔. 흥분하지 말고. 이거 앉아요, 이거 앉아. 흥분하지 마. 앉아, 앉아, 앉아. 침착하게. 왜 이렇게 흥분하는 거예요?
아, 지가 범인을 처음 봐서요.
아, 그랬구나.
예, 예.
예, 너무 흥분하지 마요.
임성경!
예, 걱정하지 마요.
아유, 오지 마. 뭘 오지 마. 아유, 손님 오셨네. 누구야? 아, 친구분?
범인입니다.
아!
왜 이래, 왜 이래?
저기 아!
왜 이래? 알았어, 알았어.
허튼 수작 부리지 마!
살려주세요!
가만히 있어!
저 자식이 있어요!
알았어, 알았어. 저 자식이 알아요.
살려주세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예.
너무 흥분하지 마세요. 흥분하지 마요. 왜 이렇게 흥분해요?
범인이 처음이라서.
아, 그렇구나.
아유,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유, 이렇게 귀한 분이 또, 아이고, 참.
여기 보세요.
아,
아니, 뭐 사진까지 찍고 그래요.
신기해서, 예.
아, 예.
아예 앉으세요.
예, 예.
아유, 어떻게 이렇게 귀한 분이 우리 서까지 오셨나?
아, 도망 다니는 것도 너무 힘들고 자수하러 왔습니다.
예. 아, 예. 그럼 지명수배.
네.
아, 지명수배 보면 이렇게 생겼.
뭘 만져요, 자꾸. 알았어, 알았어. 아무지도 않아, 아무지도 않아.
<laughs> 범인.
아니요, 아니요. 조사 안 해요? 자수하러 왔잖아요. 예.
조사. 그, 실례지만 다른 서에서는 어떻게 하시는지.
예.
보통은
아니, 그걸 저한테 물어보시면 어떡해요? 예? 아니, 뭐 경찰이 뭐 할 줄 아는 것도 없고 뭐야 이게. 아,
할 줄 아니. 이 자식이 지금 여기가 네 집 안방이야, 안방이야?
뭐야?
너 이번에 들어가면 평생 썩을 줄 알아. 어이구.
뭐 갑자기 왜 이래요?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뭐야? 뭐야?
아, 해보고 싶었습니다. 범인님 반가워요. 예.
아, 소장님
아, 뭐야?
에?
방금 진짜 경찰 같았어요.
아, 그랬나?
예, 두 분 진짜 경찰 맞아요.
와.
아, 예.
그리고 저는 여기 자수하러 왔으니까 잡아가라고요. 잡아가라고 내가 몇 번 얘기해요.
진정시켜,
하는데. 아, 뭐야?
와, 이게 되네요.
뭐야?
처음 써봤는데.
그래요?
예.
아니, 이걸 나한테 왜 찢어요, 갑자기?
어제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전 보고 싶었습니다.
아, 뭐야,
예.
아이고 형님.
진짜. 뭐야, 또?
어휴.
아유 정말 더워 죽겠네. 아유 그냥.
왔어?
예.
응.
임승경, 나 커피 그 늘 먹던 걸로 둘 둘 셋.
예. 둘 둘 셋이요?
어.
두 잔, 두 잔, 세 잔. 저건 꼭 7잔씩 처먹어, 저거.
아우.
형님, 아니 시골 인심이 있지 야박하게 왜 그런데요? 아니 누구요? 처음 본 얼굴인데?
<laughs> 범인.
범인? 아니 범인이 경찰서에 왜 있어요?
그게 나도 신기하지.
뭔 소리 하는 거야?
참 별일 다 있죠.
아니 그러게.
예.
왜 알았어요. 일 봐요. 나 장기 한판 두 개.
그래요? 아, 그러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경찰 그거 해볼까?
아이고 참. 아 하던 대로 해요.
아이, 시끄러. 저 임승경.
예. 자. 자.
우와! 와! 와, 이거, 저희 영화 살인의 추억에서 보던 건데.
아, 저 앉아요.
와, 이게 아직까지 있네.
앉아.
와.
자, 조사할게요.
자.
네.
이름?
이무일입니다.
이무일. 그 무슨 범죄?
소매치기입니다.
소매, 저기 임승경.
예.
소매치기면 한 징역 3년 살지.
그죠? 한 3년 살죠.
그지?
아니 3년이 뭐여. 시골 인심 있지. 한 6년 줘요.
뭔 소리야?
그치, 6년!
잠깐만. 아니, 저분이 뭔데 6년을 판단, 아니, 아니, 뭐예요, 저.
6년! 6년 앉아. 저기 초범이신가?
예.
초범.
아니 초봉이 뭐야. 아유 하나라도 더 챙겨주는 게 시골 인심이지. 한 전과 10범 줘야지.
아니, 잠깐만. 아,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저 초범이라니까 십범이라고 그러면 쓸데없는 얘기하고, 예? 경찰이 할 줄 아는 것도 없고. 나 그러면 딴 데 가서 자수할게요, 예? 아이.
거기 안 앉아? 앉아. 이게 지금 보자 보자 하니까 계속 웃기나. 야, 임승경, 그거 CCTV 돌려.
넌 이제 죽었다.
뭐야?
아.
저 허공에다 대고 뭐 돌리는 거예요?
야, 피해자 들어오라 그래.
자, 피해자들 한 줄로 서서 들어오세요.
아무도 없어요, 지금?
이거 봐, 이거. 자, 범행 현장에서 나온 네 족적이야.
주차 갓대로 다시 잡아!
범인을 어떻게 잡으실 겁니까?
기자 빼, 기자 누가 불러?
이거 뭐예요? 애호박이잖아, 애호박! 뭔 소리 하는 거예요?
범인 얼굴 가려요.
계란 던지지 마세요, 계란.
하염시켜라!
아니, 쌀보리 왜?
하염시켜라!
아, 진짜 뭐 하시는 거예요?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해보고 싶었습니다.
아유!